리턴은 대학로의 유일한 기독교 성극이고요. 주인공 성룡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성민입니다.
이 연극 리턴은요, 제 실제 20대 청년 시절의 삶을 모티브로 했고요. 성민이를 이제 오디션을 보고 주인공을 이제 오디션을 보는데 제 모습하고 많이 매칭이 되더라고요.
대본을 쭉 읽어보는데 저랑은 너무 다른 캐릭터 같더라고요. 아, 내가 이 캐릭터를 잘 연기할 수 있을까? 아니, 하나님, 저 하나님 일하겠다고 왔는데 왜 이렇게 좀 열약하죠? 왜 이렇게 좀 멋이 없는 것 같죠?
사실은 이제 기독교 성극을 대학로의 무대로 올린다라는 게 쉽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받아주는 극장도 잘 없었고, 막상 대학로라는 그 현장에서 가다 보니까 복음적인 콘텐츠로 작품이 하나도 없는 것을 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계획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 리턴에서 주인공 성룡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성민입니다. 리턴은 대학로의 유일한 기독교 성극이고요. 저희 연극을 제작하신 김성한 전도사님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내용이고요. 젊으셨을 때 딱 제 나이대에 아버지의 암소식과 강제철거라는 큰 사건을 접하면서 어떠한 세상적인 가치를 쫓던 인생에서 변함없는 가치를 찾게 되는 그런 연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리턴의 제작자이자 또 극본으로 글을 썼던 김성한 전도사입니다. 성룡의 주인공 역할이 실제 저고요. 성민이를 이제 오디션을 보고 주인공을 이제 오디션을 보는데 제 모습하고 많이 이렇게 매칭이 되더라고요.
처음 만남을 가지고 대본을 받고 대본을 쭉 읽어보는데 저랑은 너무 다른 캐릭터 같더라고요. 일단 우선 자라온 환경이 저의 삶과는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캐릭터를 잘 연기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아주 컸었는데 막상 연극 연습이 시작되고 이제 공연이 시작되니까 자라온 환경과 그런 어떠한 모습은 다르지만 느꼈던 감정과 깨달음과 그 변화의 어떠한 단계들은 굉장히 닮아 있다라는 걸 느끼고 저도 좀 놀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아, 나한테 주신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그런 좀 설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보세요?
성룡아, 형인데 지금 통화 가능하니?
아이, 형 오랜만이네. 목소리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뭔 일 있어?
지금부터 형이 하는 얘기 잘 들어. 아버지가 병원에 계시는데 많이 안 좋으셔. 담낭암 말기래. 의사 선생님 말이 길어야 3개월 정도밖에 못 사신대.
아유, 형님 오랜만이야. 맛있다. 아, 왜요?
아유, 아유, 큰일이야, 큰일. 구청에서 정해진 기한 안에 우리 보고 다 떠나라던데?
아유, 아유, 시방 뭔 소리 하는 거요? 아니, 30년을 넘게 한 가게들인데 갑자기 뭔 개소리 하는 거요?
구청에서 우리 땅을 도로로 용도 변경했다고. 우리 꼼짝없이 불법 가건물 된 거야. 아니, 무슨 대책이라도 세워야지. 안 그래?
이모, 진짜예요? 그러니까 구청에서 저희 그냥 다 나가라고 한다고요?
그렇다니까.
저 보여주세요.
여기
야, 너는 이런 게 있으면 뭐야, 뭐?
엄마, 이거 진짜야. 우리 보고 기한을 줄 테니까 그냥 시장에서 나가라는데?
사기 몰래 용도 변경! 구청장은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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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땀 흘려 이룬 가게 강제 철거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엄마, 엄마! 야, 지금 이러고 싶다 아니야. 철거반들 시장에 들어와서 빨리 여기서 나가자, 엄마.
벌써? 아유, 그래도 가게 지켜야지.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상대들이 아니야. 그 전문 요가 깡패라고 깡패 싸웠다간 반 병신들. 빨리 가자, 엄마.
아유, 성룡아, 아빠 병원비야. 그 가방에 있어. 어떻게든 가져와야 돼.
알았어, 엄마. 여기 가만히 있어. 내가 가지고 올 테니까 가만히 있어. 엄마 어디 있는 거야? 아이, 미치겠네, 진짜. 야! 밀어! 예! 뭐야?
성룡이 강제 철거를 당하고 여러 실패와 이런 아픔들을 겪으면서 그때 다시 한번 아, 성룡이랑 나랑 사람이 굉장히 닮아있구나. 연습생 생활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했고요. 원래 제가 어릴 때부터 춤추는 거를 진짜 좋아했는데 학교에서 장기자랑 같은 게 있으면은 꼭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춤을 추는 어떠한 영상이 SNS에 이제 바이럴이 돼가지고 캐스팅 연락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막상 들어가니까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어딜 가나 늘 좀 인정받고 뭐 춤도 잘 춘다, 끼가 많다 이렇게 칭찬받던 사람이었는데 거길 가니까 제가 제일 못하는 거예요. 실력도 제일 부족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가족들을 만나면 뭐 민아 너 데뷔 언제 하는 거야? 너 뭐 우리가 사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되게 들뜬 마음으로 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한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현실은 데뷔를 못할 것 같은데
달려왔던 1년 가족과 친구들과의 무심한 안녕. 하겠냐고 이 무대 뒤에 남는 건 아마 성공 아님 나고 모든 걸 걸었고 나도.
결국은 데뷔를 못하게 됐어요. 너무 허망한 마음에 회사 건물을 이렇게 쳐다보는데 건물 그 외벽에 아주 크게 포스터가 붙어 있는데 같이 연습하던 그 아이돌 연습생 팀원들이 데뷔한 포스터가 딱 걸려 있더라고요. 그때 진짜 그 도로 <laughs> 한가운데 그냥 주저앉아서 엉엉 울었던 것 같아요. 꼭 성공해서 <laughs> 복수하겠다. 이 사람들한테 복수하겠다. 이런 어떤 오기가, 독기가 생겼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 돈 받으면 우리 가게 그냥 날아간대잖아, 엄마. 그냥 기다려. 엄마 억울하지도 않아?
이번 달 아빠 병원비는 어떡하고 집 월세는 어떡할 건데. 이미 생계 지원비 받기로 사인했어.
뭐? 사인했다고? 누가 사인하라고 시켰는데? 부산상이고지?
내가 한 거야.
엄마 글을 모르는데 뭐 어떻게 사인을 해? 초등학교도 못 나와서 무식한 사람이 그게 뭔 줄 알고 사인을 해!
당신이 못해!
학생! 학생 일어나봐, 학생! 응?
아, 힘들죠.
학생! 아, 학생 이렇게 자고 있으면 어떡해. 얼른 일어나요, 학생! 응?
저 앉아요.
얼른 계산하러 가자. 일어나, 계산해야지.
돈이 없네.
뭐?
다 썼어요.
학생! 돈 없는데 술을 마시면 어떡? 아우, 됐고. 학생 계산 안 하면 경찰 부를 거야.
경찰?
경찰 부를 거야, 응.
경찰 불러! 여자식들이야, 돈 없으면 다 죽으라더만! 경찰 불러요!
저는 원래 모태신앙이었어요. 그래서 부모님 따라 자연스럽게 아기 때부터 교회를 다녔었고 연습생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회사에서 주일에도 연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됐고 그렇게 몇 년 동안 예배를 못 드렸어요. 어느 순간 제가 정말 아, 당장 내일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서 좀 위험한 생각이 찾아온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딱 그 당시에 갑자기 주일날 있었던 연습이 사라졌고 일요일은 이제 회사를 안 나와도 된다. 일요일은 각자 쉬어라. 근데 제가 뭐에 홀린 듯이 <laughs> 어릴 때 다니던 그 교회를 모자랑 마스크를 이렇게 푹 눌러 쓰고 갔어요, 혼자. 딱 교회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냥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고요. 1부부터, 제 기억으로는 1부부터 한 3부까지 그 자리에서 못 일어나고 계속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앞에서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들, 그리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다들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게 너무 부러웠던 것 같아요. 나는 지금 당장 내일 죽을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행복한 거지? 그래서 그때 하나님한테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면 이 길이 제 길이 맞으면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이 길이 제 길이 아니면 빨리 다른 길을 열어달라. 안 그럼 내가 당장 죽겠다. 바로 한 이틀 뒤였나? 회사에서 민아, 너 이제 아이돌 준비 끝내고 배우로 전향해보지 않겠니? 라고 먼저 얘기를 해주셨고, 저는 그게 이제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 성룡아.
형, 나 지금 궁금한 게 생겼는데 지금 알려줄 수 있어?
그래. 그게 뭔데?
나 지금 어느 교회 앞에 지나가고 있거든? 근데 여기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써있거든? 이게 무슨 뜻이야? 목이 마르면 뭐 물을 마시든지 물이 없으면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 먹든지 왜 교회에서 마시라는 건데?
성룡아, 그 물은 네 몸이 마시는 수분이 아니라 우리 영혼에 필요한 생명수야. 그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거야.
형, 정말 이 세상에 그런 물이 있어?
하나님, 제가 이제는 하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제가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선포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한 이틀 뒤였나? 사이트에 들어가서 작품을 찾아보는데 그때 딱 리턴이 이렇게 떠 있었어요. 그래서 리턴 공고에 그렇게 지원하게 됐고 그때부터 어떠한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이 귀한 삶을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겁니다.
막상 딱 하나님 일을 하겠어 하고서 리턴팀에 들어왔는데 너무 열악한 거예요. 작은 교회에서 제작되다 보니까 배우들이 더 많은 헌신을 통해서 소품도 사러 다녀야 되고 의상도 직접 준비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에 아니 하나님, 저 하나님 일하겠다고 왔는데 왜 이렇게 좀 열약하죠? 왜 이렇게 좀 멋이 없는 것 같죠? 왜 이렇게 볼품없어 보이죠? 이런 마음이 좀 처음에는 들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통해 저한테 가르치신 거는 너가 정말 세상적인 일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일하고 싶니? 라는 물음을 던지셨던 것 같고, 아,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다시 한번 누리기 시작했고, 눈에 보이는 가치를 쫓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가치를 쫓고 싶다라는 마음이 더 견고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 인본주의 예술공연의 메카인 이곳 대학로에서 매주 펼쳐지는 연극 리턴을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로 올려드립시다. 우리 문화막시즘 전쟁의 도구로 우리 연극 리턴을 사용하여 주십시오. 우리 이것을 갈망하며 주의 이름을 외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호산나 다윗의
사실은 이제 기독교 성극을 대학로의 무대로 올린다라는 게 쉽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받아주는 극장도 잘 없었고 막상 대학로라는 그 현장에서 가다 보니까 복음적인 콘텐츠로 작품이 하나도 없는 것을 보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계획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명감을 갖고 연극 리턴을 제작하고 이제 무대에 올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제 이제 뜨거움이 그게 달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매달 공연 매 회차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영혼에 대한 뜨거움이 점점점 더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뜨거워질 그 마음들, 그 신앙이 더 기대되고 저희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관객들한테 하나님의 복음을 정말 잘 전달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책임감을 갖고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극의 제목이 뭐지?
리턴입니다.
리턴이란 제목을 들었을 때 좀 어땠어? 어떤 느낌을 받았니?
리턴? 뭘 되돌린다는 얘기지?
정확하진 않지만 대충 어떤 의미인지는 좀 알 수 있을 거야.
네.
하나님께 돌아가다, 하나님께 리턴하다지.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 돌아가고 리턴하기 위해서는 어떤 계기가 필요해. 인간은 죄인이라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사람이 거의 많지 않거든. 그래서 어떤 특정 사건과 계기가 있어야 하나님께 돌아가는 일이 벌어지는데 나는 그것을 터닝 포인트라고 불러. 즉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는 사건. 오늘 그 얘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
네.
오늘 할 얘기는 사도 바울에 관한 이야기야. 사도 바울은 성경 속 인물 중에서 가장 인생이 극적으로 바뀐 인물 중에 하나였거든. 알다시피 우리 바울은 유대교 극렬 신봉자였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닐 정도로 유대교에 가장 강한 신념이 있었지.
네.
근데 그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돼. 바울에게도 역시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개입하게 된 특별한 사건이 있었지. 바로 다메섹 도상으로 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초자연적으로 만났어. 그리고 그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급작스럽게 변하게 되죠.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
네.
사도행전 26장 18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아멘.
이 본문은 바울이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고 본인이 받은 구원이 어디서부터 왔고 또 구원받은 다음에 삶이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가장 잘 표현한 본문이라고 생각해. 아까 우리가 봤던 본문 말씀에 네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첫 번째 살펴볼게. 어둠에서 빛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즉 어둠은 무질서한 상태, 질서가 없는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를 뜻해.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한 다음부터 질서 정연하게 이 세상을 창조하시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어둠과 무질서와 혼돈 가운데 살다가 이 바울 인생 가운데 빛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서 인생의 질서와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으로, 즉 빛으로 옮겨졌지.
네.
이 첫 번째 사건이 있었던 거야. 두 번째 키포인트는 사탄의 권세에서 나왔다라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왔다라는 거야. 이 세상은 두 세계가 있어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 보이지 않는 세계가 또다시 두 개의 세계로 나눠졌다라고 얘기해. 사단이 통치하는 죄와 사망의 법, 예수님이 통치하는 생명의 성령의 법. 인간은 모든 태어난 즉시 이 사단이 통치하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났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와 사망의 법을 빠져나오는 길이 오직 하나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보혈로만 오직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해.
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빠져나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겨져. 그리고 세 번째 키워드가 있습니다. 죄 사함을 얻어 거룩하게 되었다. 예. 죄 사함. 성민이는 죄가 뭐라고 생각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서 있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죄라고 했을 때 어떤 윤리 도덕적으로 거스르는 행위, 법률 위반 행위, 이것을 이제 죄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그것도 죄의 범주에 포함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근본을 성경에서 말씀해 주셨어. 요한복음 16장 9절에는 죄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라고 죄의 근본을 말씀하시지. 바로 그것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거야. 그게 죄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명확히 나와 있지. 즉 죄가 뭔지를 알아야 그 죄로부터 정확히 돌이킬 수가 있는 것이야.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다는 거야. 본인의 생각, 본인의 의지대로 인생 가운데 살았지만 그것이 죄라는 것을 철저히 깨달았어요. 그 다음부터 예수님을 환상 중에 극적으로 만나고 그는 그 죄에서 돌이키기로 결심했지.
네.
그 다음부터 바울은 자신이 받은 구원이 뭔지를 명확히 알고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어. 네 번째 키워드 함께 살펴볼게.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나. 아멘.
아멘.
그리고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고 사단으로부터 구원받고 그리고 어둠으로부터 구원받은 사람 즉시 이 땅에 받아야 될 하나님의 유업이 있다라는 거야. 실제로 이 땅 가운데 누리는 것까지 가야 우리는 구원의 완성이라고 얘기해.
그래서 하나님을 믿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은 바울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 유대교 신봉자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그는 카멜레온 같은 창의적인 사람이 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텐트 메이커가 되고 또 복음 전도자가 되고 교회 개척자가 되고 신약 성경 서신서의 3분의 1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셔. 이전과는 상상할 수 없는 인물로 바뀌게 되지. 구원받는다는 것은 그저 머릿속에 관념적으로 지식을 깨닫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땅에 누려야 될 하나님의 유업이 있다는 거야. 그 유업을 누리는 사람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돼. 이전과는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을 시도하게 되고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케 하고 결단하지 못했던 일들을 결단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야. 나는 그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는 사건, 터닝 포인트라고 얘기하고 있어. 성민이가 이 연극을 들어온 것은 본인의 의지로 들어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 있다라고 봐. 이 가운데 하나님의 초대에 너가 믿음으로 반응한다면 이전과는 누릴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될 거야.
아멘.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연극을 허락하신 이유가 이 연극에 참여하는 각 배우 그리고 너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이 있다는 거야. 이곳 대학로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퍼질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고 싶은 거야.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는 사건은 단순히 우리 개인에만 머무르지 않아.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그 사역이 확장되었듯이 처음에 우리 개인적인 부르심으로 오지만 그것은 결국 개인적인 사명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해야 될 일, 즉 사명으로도 확장시키지. 그래서 우리가 이 연극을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개인적인 리턴이 있다면 보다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을까 싶어.
네. 네.
우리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
네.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강력하게 개입해 주신 일들이 제 기억 속에 몇 번 이렇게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제 인생이 완전히 변화될 수 있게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 주신 지점이 저는 이번 연극 리턴에 참여하게 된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 성령이 깨달았던 어떠한 깨달음들을 동일하게 깨닫고 있었고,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가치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시기인 것 같아요. 네. 리턴의 통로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하나님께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고 완전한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그런 통로가 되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나 이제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한테 내 인생 전부 다 드리고 싶어. 예수님, 이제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비로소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치 밭에 감춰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저는 제 모든 인생을 걸고 그 밭을 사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머, 니 땅 산다.
야, 돈을 많이 버는 것 같다.